자, 비슷한 문제인 것 같아. 얘도 마찬가지로 내가 사-, 탐구하고 싶은 대상이 A니까 A를 한쪽으로 몰아줘야 되겠지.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일단 X가 일일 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나눠줘야 되니까. 그럼 X가 첫 번째 일이라 쳐보자. 일이 과연 근이 될 수 있냐 생각해 보자고. 그 일 넣으면 얘는 엘엔에이가 되고 얘는 무조건 영이 되는 거니까 A가 이가 되면 일이 되면 되지. 그럼 A가 일일 때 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A가 일일 때는 X가 일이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 그다음 두 번째, X가 일이 아니야. 그럼 엘엔엑스로 나눌 수가 있지. 그럼 엘엔엑스분의 X는 엘엔에이분의 A라고 식을 세울 수 있을 거야. 물론 여기도 일, A가 일이 돼서는 안 돼. 그렇겠지, 그지? 어. 요 상태에서 이 그래프를 그려서 얘와의 교점계수를 구하는 거지. 어. 근데 아까 이거 위에서 바로 풀어봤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하자. 이, 이게 더 낫겠다. 어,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우리 아까 벌써 그려봤거든, 이거. <laughs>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그리지? 뭐, 아까 똑같이 이렇게 그릴 거 아니야, 그지? 위에 문제랑, 그지? 미분해서 그래프 그리면 되는 거니까. 점근선 조사하시고. 아까 이였지, 그지? 여기 이, 이분의 일이었단 말이야. 그럼 결국 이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조사를 했으니까 얘의 부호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거야. 그지? 얘를 우리가 k로 보면 되는 거야. 이게 k지 뭐. 이게 상수함수지 뭐, 상수함수. 그럼 얘가 영보다, 이분의 일보다 클 때는 교점계수 F. 접할 때가 되거나 영보다 작으면은 두 개가 돼, 한 개가 되고, 요 사이가 되면 뭐 두 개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럼 첫째, 첫째, 교점계수가 영 개일 수도 있지. 언제? a분의 엘엔에이가 뭐보다 커야 돼? 이분의 일보다 크면 되는 거지. 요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지. 그치, 그치? 이 부등식을 푸는 것도 그렇게 만만치 않네. <laughs> 아, 힘들어. 그러면 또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뭐 이렇게 풀어야지 뭐. 엘엔에이가 크다. 아, 이거는 그냥 뭐, 아, 이거는 이 그래프를 쓰면 되지. 아, 그렇구나. 요 그래프가 X축으로 보지 말고 이걸 A축으로 보면 되는 거잖아. <laughs> 그럼 간단하네. 근데 이 그래프가 Y는 뭐야? A분의 엘엔에이잖아. 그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려면 이 뜻인 거지. 이분의 일보다 크려면 A, A는 이보다 커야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이 A는 이보다 커야 돼. 그럼 교점계수가 영 개가 되는 거야. 다음 두 번째, A가 한, 교점계수가 한 개일 수도 있지. 그 한 개가 되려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한 개가 되려면 이게 이분의 일이 나오거나 또는 얘가 음수가 되면 돼. 이렇게 풀면 되지 뭐. 그럼 이 그래프 보고 풀면 되겠네. 그러면 A, 이 방정식 성립하려면 이가 돼야 되고, A는 또는 자, 영보다 작으려면 여기 교점 일이겠지. 일보다 작다가 되겠네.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두 개일 때는 요 둘 사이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럼 세 번째 두 개가 될 때, 자, 두 개가 될 때는 이제 요 사이에 존재되니까 a분의 엘엔에이가 어디 존재되냐면 영과 일 사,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존재되니까 요 사이에 존재하려면 A, A가 어떻게 돼야 돼? 일과 이 사이에 존재해야 돼. 이렇게 되지.